안녕하세요 여러분, MD Autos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슈퍼카 브랜드의 대명사 맥라렌이 만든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럭셔리 모터홈 2026년형 맥라렌 모터홈입니다. 속도와 성능의 상징이었던 맥라렌이 이제는 바퀴 달린 집의 세계로 들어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슈퍼카 기술이 녹아있는 하이엔드 럭셔리 tourer입니다. 그야말로 도로 위의 궁전이라고 할 수 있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맥라렌 모터홈은 처음 보는 순간부터 압도적입니다. 일반적인 RV의 둔탁한 형태와는 전혀 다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맥라렌의 공기역학적 철학을 그대로 이어받았으며 마치 움직이는 슈퍼카처럼 보입니다. 전면부는 맥라렌 특유의 날카로운 LED blade 헤드라이트로 장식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카본 파이버로 마감된 그릴이 부드럽게 이어져 공기의 흐름을 완벽히 제어합니다. 측면을 보면 유려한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바람을 가르는 듯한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카메라형 사이드 미러가 장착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차체는 초경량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무게를 최소화했습니다. 이 덕분에 이 거대한 모터홈은 놀라울 정도로 낮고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창문은 파노라마 글라스로 이어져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며 도로 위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후면부로 가면 더욱 미래적인 감각이 느껴집니다. 가로로 길게 이어진 LED taillight가 차량의 폭을 강조하고 하단에는 대형 카본 디퓨저가 장착되어 고속 주행 시 downforce를 보조합니다. 스포일러는 자동으로 펼쳐지며 속도에 따라 각도를 조절해 안정적인 주행을 도와줍니다. 모든 디테일이 성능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고려한 결과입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맥라렌은 단순한 럭셔리 브랜드가 아니라 퍼포먼스의 대명사입니다. 이번 모터홈 역시 그 전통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2026 맥라렌 모터홈은 twin turbo V6 엔진과 고성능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동됩니다. 총 시스템 출력은 무려 700마력에 달합니다. RV 세계에서 이런 수치는 그야말로 미쳤다고 할 정도죠. 출력은 전륜과 후륜 모두에 분배되는 AWD 시스템으로 전달되어 어떤 도로에서도 강력한 접지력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약 5초 미만, 즉 슈퍼카 급가속을 자랑합니다. 이 정도면 달리는 집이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빠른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맥라렌은 이 거대한 차량을 놀라울 만큼 정교하게 다듬었습니다. 차체는 맥라렌의 슈퍼카 섀시 구조를 기반으로 한 모노코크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강성과 균형이 탁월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자동으로 감쇄력을 조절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게, 고속 주행에서는 단단하게 세팅됩니다. 브레이크는 카본 세라믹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RV치고는 믿기 어려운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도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단일 충전과 연료로 약 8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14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 시에는 거의 무소음으로 달릴 수 있고 캠핑장 입출입 시에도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이동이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맥라렌은 단순한 럭셔리가 아닌 드라이버 중심의 예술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운전석은 마치 항공기 조종석처럼 설계되어 있으며 대형 곡면 OLED 디스플레이가 계기판부터 센터 fascia까지 이어집니다. 이 스크린은 내비게이션, 퍼포먼스 데이터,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모두 통합하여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맥라렌 슈퍼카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되었으며 알칸타라와 카본으로 마감되어 손에 착 감깁니다. 시트는 초경량 구조의 프리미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주황색 스티치와 맥라렌 로고가 새겨져 있고 통풍 및 마사지 기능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미래적인 디자인과 안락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모듈형 소파는 침대로 변환 가능하며 테이블은 전동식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천장에는 대형 파노라마 루프가 적용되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고 밤에는 조명이 은은하게 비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방은 콤팩트하지만 효율적입니다. 인덕션 쿡탑, 빌트인 냉장고, 자동 에스프레소 머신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욕실 역시 고급 요트 스타일로 설계되어 레인 샤워 시스템과 친환경 물 재활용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모터홈은 최신 기술로 가득합니다. 5G 연결, 음성인식 제어, 스마트홈 연동, 무선 충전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고 모든 기능은 터치패널이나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루프에 장착되어 전기 모드 주행 시 배터리를 자동으로 충전해줍니다. 2026 맥라렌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행의 방식을 바꾸는 작품입니다. 슈퍼카의 성능과 럭셔리 리빙의 편안함을 하나로 결합한 결과물이죠. 맥라렌은 이번 모델을 통해 도로 위에서도 퍼포먼스는 멈추지 않는다는 철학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700마력짜리 럭셔리 하우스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MD 오토스는 앞으로도 가장 혁신적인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